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렇게 기쁘고 또 아름다운 날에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결혼식은 우리 신랑 신부가 오랜 시간 준비해왔습니다. 두 사람의 정성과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로 어우러져서 신랑 신부뿐 아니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영원히 잊지 못할 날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신랑 문준혁 군과 신부 노수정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서 사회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저는 오늘의 사회자 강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의 입장에 앞서서 양가 부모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30여 년 전 걸으셨던 길인데요. 곧이어 신랑 신부가 걷게 될 이 길을 먼저 걸어주시기 위해 입장을 마치셨습니다. 양가 부모님께서 다정히 손을 잡고 입장하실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님의 부모님께서 입장하겠습니다. 1989년 1월 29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오늘 너무나도 멋진 의상과 고운 한복을 차려입으신 것, 우리 신랑님의 부모님께서 오래전 그때를 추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딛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신부님의 부모님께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 11월 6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우리 신부님의 부모님께서 두 손을 꼭 맞잡고 그때를 추억하며 우리 신랑 신부가 잠시 후 걷게 될 길을 사랑으로 천천히 밝혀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박수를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 우리 양가의 부모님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화촉을 점화해 주실 때 우리 하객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 측 혼주님들께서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부님의 혼주님들께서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양가 부모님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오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그간의 노고와 앞으로의 존경을 담아 서로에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와우, 정말 늠름하고 멋진 우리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이 긴장했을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아낌없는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멋진 남자
I want you, I need you, oh God. Don't take these beautiful things that I've got.
신랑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stay. I want you, I need you, oh God. Don't take these beautiful things that I've got.
우리 멋진 신랑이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멋진 신랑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신부 등장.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릴 적 아버님 품에 안기던 작은 소녀가 어엿한 어른이 되어 오늘 아버님의 손을 잡고 멋진 신랑에게 향하는 순간입니다. 아버님의 딸로 태어나 행복했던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될 신부의 발걸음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의 축복 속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부의 앞날을 위해 함께해 주신 아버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For you're always near to me in my joy.
네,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한 쌍의 커플입니다. 이제 우리 두 분께서는 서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사랑하는 눈빛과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혼인의 예를 다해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두 분께서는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혼인서약서 낭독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과 신부가 진심과 정성을 담아 직접 작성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준비가 되는 대로 혼인서약서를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문준혁,
신부 노수정은 서로를 부부로 맞이하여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서로를 부부로 맞이하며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서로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주식시장보다 아내와 함께 걷는 국내 시장에 관심을 가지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가정에 도움이 되기 위해 쇼핑보다는 남편에게 관심 갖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깔끔한 신부를 위해 퇴근 후 돌아오면 꼭 씻고 침대에 눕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무슨 일이 있어도 컴퓨터방은 보장해주는 신부가 되겠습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는 사랑한다는 말을 잊지 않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오늘 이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것을 다짐합니다. 늘 지금처럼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인생의 동반자이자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줄 것을 약속합니다. 2025년 3월 1일 신랑 문준혁,
신부 노수정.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 사람의 진심이 가득 담긴 혼인서약서를 잘 들어봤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완전한 부부됨을 알리는 성혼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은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들을 대표하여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우리 신랑 신부를 애정 가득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혼 선언. 지금 제 앞에는 서로 사랑하는 신랑 문준혁 군과 신부 노수정 양이 하나님과 일가 친척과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들과 함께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3월 1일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께서 증인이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 두 사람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님의 절친한 동료분께서 축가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일명 이천 Fly to the Sky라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신랑 문준혁 군의 회사 동료이자 가장 친한 형 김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정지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회사에서 뭐 까불까불 해가지고 그렇게 되게 개구장인 동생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늘 멋있는 옷을 입고 늠름하게 서 있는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 전달드릴 곡은 방금 아까 Fly to the Sky라고 했는데 저희는 SK 워너비입니다. 네, SK 워너비의 해바라기 전달드리겠습니다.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랑. 비가 내리면 함께 맞아줄 둘도 없는 내 사랑.
달콤한 노래를 부르며 너의 두 눈이 미소 짓고 네 볼에 입 맞추며 수줍어하지.
밤새 전화기를 붙들고 무슨 할 말이 많았는지 끊을 땐 아쉬워 먼저 못 끊지.
오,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랑. 비가 내리면 함께 맞아줄 둘도 없는 내 사랑.
오, 세상 어떤 사람 세상 어떤 말로도 너를 대신 못해. 난 말야 오직 너 하나뿐이야. 너를 사랑해.
집 앞까지 바래다 주고 너의 방 불빛이 켜지면 그때서야 가는 걸 넌 몰랐지.
신발을 사주고 싶은데 그럼 네가 떠나갈까봐 가게 앞에서 늘 고민만 하지.
오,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랑. 비가 내리면 함께 맞아줄 둘도 없는 내 사랑.
오, 세상 어떤 사람 세상 어떤 말로도 너를 대신 못해. 난 말야 오직 너 하나뿐이야. 너를 사랑해.
해바라기 같은 사랑만 주고 싶어. 오직 한 사람 내게 첫사랑 너에게.
너도 말해줄래 내게 말해줄래 좋아한다고.
너도 나만큼 하늘 땅만큼 나를 사랑한다고.
많은 인연 속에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둘뿐이야. 고마워 네가 내게 와줘서 너무 행복해.
너를 사랑해.
네, 결혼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멋진 축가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겠다는 의미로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 신부는 신부 측 혼주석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20대의 꽃같은 청춘에 저를 낳아 키우시며 인생의 많은 걸 포기하고 사셨을 당신께 꽃길만 걷게 해드리겠다 거창한 약속은 못하지만 남은 인생 잔잔한 파도처럼 고요하고 편안한 행복을 누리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표현이 서툰 큰딸이라 죄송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사랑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셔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신랑 측 혼주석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에겐 그동안 받은 사랑 충분한 사랑이었다고 두 분 마음에 아쉬움이 남아있으시다면 이제 신랑 신부 두 사람 서로가 되어 채워갈 테니 더 주지 못한 아쉬움은 내려놓으시고 존재의 의미 그 자체로 행복이 되어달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셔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는 다시 단상 앞으로 이동하셔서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평생을 서로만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면서 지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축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의 커플입니다.
이제 두 사람은 혼자가 아닌 둘로서 이 무대에서 첫 걸음을 시작하게 됩니다. 끝없는 가능성 중에 서로를 만난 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을 텐데요. 두 사람이 맞이하는 미래가 때로는 힘든 날도 있겠지만 그 뒤에는 웃음 가득한 감동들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이제 우리 두 사람이 써나갈 새롭고 설레는 미래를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들과 함께 진심이 담긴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랑 신부의 행복하고 설레는 신혼을 향한 발걸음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행복한 신혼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만큼은 맹세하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잘 가겠습니다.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서로 사랑하면서 격려하면서 잘 가겠습니다. 끝까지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아 너의 결정이 쉽지 않았을 거야. 후회 없게 하는 건 이제 나의 몫이야. 끝까지 같이 함께 가겠다면
이제 우리 신랑 신부가 포토존 앞에 서 있습니다.
It's all
멋진 사진과 영상을 담아서 보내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두 사람 포토합니다.
그때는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신랑 문준혁 군과 신부 노수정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한 가정의 행복을 위해 계속 지켜봐 주시고 우리 처갓집의 4위가 처갓집의 1위가 될 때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강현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